이렇게 길게 생긴 건 알죠? 갈치가 이렇게 길게 생겼어요. 길게 생겼는데 갈치를 보통 이렇게 생겼지? 대가리를 탁 떼고 나머지 텅 텅 텅 해가지고 이게 준단 말이야. 그러면은 이 부분만 이렇게 탁 남아. 뼈 이렇게 보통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갈치가 나와요. 그럼 이걸 이제 굽지. 지글지글지글 굽는 거야. 자, 그러면은 선생님은 옛날부터 어렸을 때부터 너희들 생선 뼈 부모님이 골라주시나요? 안 골라주지? 난 약간 충격적인 거 있었어. 난 고등학교에서 애들이 이제 그 급식 나오면은 생선 먹잖아. 근데 어떤 애가 생선을 안 먹는 거야. 그래서 나 좋아해가지고 내가 먹었거든? 근데 그 친구가 그 얘기를 했어. 나 약간 충격적이었어. 나는 생선 엄마가 발라줘야만 먹는데 미친놈 아니야? 뭐 이러고 말하는데 아직도 그런 애가 있었어? 약간 이랬는데 너희들은 아니지? 생선 알아서 발라 먹으세요. 자, 이 발라 먹는 거 갈치는 말이야. 갈치는요, 딱 하면은 젓가락 있지? 젓가락으로 여기를 탁 눌러야 돼. 뭔 얘기인지 알지? 요 가장자리 탁 눌러. 어딜 눌러야 되냐면은 딱 요 부분, 정말 요 살짝 밑에, 요 살짝 밑에 탁 눌러갖고 탕탕탕탕 쳐야 돼. 탕탕탕탕 이렇게 실선을 만들어. 그 다음에 젓가락으로 탁 쳐내야 되는 거야. 젓가락 탁탁 쳐내면은 이게 어떻게 되냐면은 뼈가 이렇게 되어 있는 놈이 있어. 얇게. 이런 놈이 탕탕탕 쳐져. 이거 마찬가지야. 밑에도 여기를 탕탕탕탕탕 해서 탁탁 쳐. 그러면은 뼈가 여기서 이렇게 갈려요. 이렇게 나뉘어. 그러면 이제 거의 준비가 끝난 거야. 그럼 이제 어떻게 하냐? 그 다음 준비. 그 다음에 어떻게 하냐면은 얘를 이렇게 싹 갈라. 이렇게 싹 갈라가지고 어떻게 하냐? 얘를 탁 쳐. 탁 쳐. 그러면은 요 위에 부분이 가운데가 이렇게 탕 갈라지거든? 그러면은 살이 이만큼이 하나가 나오고 이만큼이 하나가 나오는 거야, 살이. 그러면은 여기가 뭐가 남냐면은 이렇게 뼈가 이렇게 하나가 남아요. 이런 뼈가 남아. 이게 보여. 이런 뼈가 보여. 그럼 이제 이걸 어떻게 해? 젓가락으로 딱 잡아갖고 탁 쳐. 여기 탁 나. 그러면은 이게 딱 이렇게 뼈가 이렇게 이게 딱 드러내는 거지. 그러면 이제 남은 건 뭐야? 여기에 얘가 이렇게 딱 살코기로 남은 거야. 그러면은 이제부터 파티야.
요게 딱 끝나고 나면은 야, 이거를 이 살코기, 이 살코기, 이 살코기 이 세 개를 먹는 이 기분은 갈치는 이렇게 먹어야 돼. 아우, 갑자기 군침 돈다. 아우, 배고프다. 아까 밥도 안 먹었다 그랬는데, 그지? 우리도 다 지금 밥 안 먹었는데. 대신에 여기 지금 생선을 싫어하는 건우는 전혀 이렇게 반응이 없죠. 뭐 어쩌라는 건지, 이 새끼 수업이나 할 것이지 뭐 이러고 있는 것 같은데. 갑자기 생각이 났어요. 아무튼 갈치 이렇게 먹으면 됩니다. 알았죠? 갈치는 이렇게 맛있어. 이렇게. 갈치는 그 거기다가 갈치 조림도 맛있죠. 갈치 조림은 사실은 갈치 조림은 갈치 먹으려고 먹는 거 아니야. 무 먹으려고 먹는 거예요. 무 먹으려고 갈치 조림. 이렇게 쫙 양념이 돼 있으면 그거 딱 그거는 젓가락으로 이렇게 이렇게만 해도 잘린단 말이야. 탁 잘려. 그러면 그 밥에 그냥 한 숟갈 하면은.